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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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뭘 가져왔을까? 어, 바비 블럭놀이를 가져왔어요, 여러분. 따란! 아, 이거 만든다고 진짜 힘들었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오늘 메가블럭으로 만들어진 어, 바비의 펜션 하우스에 미미가 놀러를 갈 거예요. 오늘 미미가 놀러가서 바비 집에서 뭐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다 같이 출발! Go go go! 아, 안 돼. 그 떡볶이 내 거야, 내 거. 음, 여보세요? 어, 바비 안녕. 나 미미야. 뭐해? 어, 나 지금 자고 있어. 오늘 너네 집에 놀러 가기로 한 거 기억나지? 아, 맞다. 어떡해, 나 늦잠 잤어. 빨리 준비해. 나 금방 갈 테니까. 어, 알았어. 고마워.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빨리 씻어야 되는데. 어, 일단 빨리 가서 세수를 해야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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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침에 일어났으니까 일단 응아를. 음, 음, 자, 물을 내려야지. 자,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세수를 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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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아, 어떻게 늦었어, 늦었어. 어떻게 늦었어. 빨리 머리를 말려야 되는데. 이, 어, 큰일 났어. 이제 빨리빨리 준비해야지. 미미가 올 시간이 다 돼가네. 어떡해. 엄마 나는, 엄마 나 안 깨우고 뭐 했어요? 무슨 핀으로 하지? 어, 나 오늘 핑크색으로 꼽아야겠어. 자, 일단 머리를 한번 봐야겠다. 거울에 이쁜가? 이뻐? 어, 이쁜 것 같네. 어, 됐다, 됐다. 오늘 바비랑 같이 음식도 만들고 티비도 같이 봐야지. 나 이쁜가? 응, 이쁜 것 같네. 누구세요? 나 미미야. 아, 미미 왔어? 들어와. 어, 너 머리, 머리에 예쁜 거 꽂았네. 나도 하나 줘. 어, 그래. 좀 이따가 우리 같이 갖고 놀자, 알았지? 일단 들어와. 어, 알았어. 오늘 밥 먹었어? 어, 아직 안 먹었어. 우리 그럼 밥 먹으러 갈래? 어, 그래. 밥 먹으러 가자. 어, 뭐 맛있는 거 있어? 어, 모르겠어. 일단 내가 냉장고를 확인을 한번 해볼게. 냉장고가 텅텅 비었어. 어떡하지? 내가 과일 주스 만들어줄게. 어, 그래. 알았어. 멍멍이, 안녕. 아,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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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너 빠빠 아직도 안 먹었어? 빨리 빠빠 먹어. 자, 이렇게 밥 줬잖아. 망망, 망망. 여기다가 넣어서 뭐를 이렇게 또로로로로로로 담아서. 고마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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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자, 설거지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놔둘게. 축축축축축.
설거지 해놓고. 오늘 그래서 무슨 영화 볼까? 음, 글쎄, 무슨 영화가 재밌을까? 어, 나는 어, 인어공주가 재밌을 것 같아. 오늘 인어공주 같이 볼까? 어, 그래. 너네 집에 티비 큰 거 샀다면서? 어, 우리 집에 티비 큰 거 있어. 알았어. 그러면은 우리 거실 가서 티비 볼까? 어, 알았어. 근데 너 그 핀은 나한테 언제 하나 줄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줄게. 잠깐만 기다려. 일단 티비를 보, 보러 가자. 알았어. 우리 집 거실로 갈까요, 그러면? 그래, 가자. 너가 손님이니까 너가 앉아. 어, 알았어. 고마워. 팝콘 먹을래? 어, 팝콘 먹을래. 팝콘 여기 있어. 자, 팍팍팍팍팍팍. 역시 티비를 볼 때는 팝콘이 최고야, 그치? 오, 오. 티비 볼 때는 팝콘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완전 맛있죠. 완전 좋아. 어, 이제 영화가 끝났는데 어떡하지? 어, 그러면 어, 너 아까 전에 머리핀 보러 갔, 물어봤었잖아. 우리 머리핀 보러 갈까? 어, 그래. 좋은 생각이다. 그래, 머리핀 보러 가자. 알았어. 쭈쭈쭈 쭈쭈쭈 머리핀 하러 가자. 너 주려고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진짜? 어, 너무너무 고마워. 너무너무 좋아. 우와, 진짜 많다. 나는 오늘 핑크색 가방을 들 거야. 자, 이렇게. 어때? 이쁘지? 나는 노란색 리본 가방을 가져왔어. 자, 이... 자, 이렇게 들고. 어때? 예뻐? 어, 미미야 너무 예쁜 것 같아. 바비야 너도 너무 예뻐. 어, 근데 뭔가 하나 모자라는 것 같지 않아? 어, 바로바로 머리띠지. 머리핀이야. 내가 지금 핑크색 했는데 너는 미수, 무슨 색을 좋아해? 음, 나도 핑크색을 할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늘색을 할까? 하늘색, 하늘색으로 해볼까? 어, 그래? 그러면 알았어. 하늘색으로. 어때? 야, 핀이 너무 크다. 어, 그래? 그러면 다른 색으로 바꿀까? 보라색은 어때? 어, 보라색도 예쁠 것 같아. 보라색으로 그러면 머리 염색한 거랑 같은 색으로 했어. 어때? 괜찮아? 어, 완전 예쁜데? 어, 예쁘다 그래. 우리 밖에다, 밖에서 음료수도 마, 마시고 점심 안 먹었잖아. 우리 그래서 핫도그도 만들어 먹자. 오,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알았어, 알았어. 우리 같이 만들러 갈까? 오, 가자. 출발! 고고고! 일단 너는 손님이니까 여기 있어. 내가 음식 할 테니까 거기 음료수 따라 놓을 테니까 너 음료수 먹고 있어. 알았지? 어, 고마워. 자, 요리를 해야죠. 바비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알았어. 나는 여기서 핫도그를 만들어줄게. 맛있는 핫도그를 요리를 이렇게 축축축축 축축. 핫도그 좋아해? 어, 핫도그 너무 좋아해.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음, 음료수도 마시고 핫도그도 먹어야지. 어, 너무 맛있다. 너는 요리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어, 진짜 고마워. 아, 나는 배고프니까 핫도그를 더 먹어야겠다. 음, 어, 나 근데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다 됐는 것 같아. 헉, 벌써 그렇게 됐어? 어떡하니? 더 놀고 싶은데 안 돼. 엄마한테 혼난단 말이야. 그래, 알았어. 우리 가기 전에 그러면 사진 한번 찍을까? 오, 그래. 사진 한번 찍자. 우리 그러면 사진을 보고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너네 집에 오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 다음에도 너네 집에 와서 영화도 보고, 어, 영화도 보고 강아지랑 놀고 밥도 여기서 먹어도 돼? 당연하지. 언제든지 놀러 와야 돼. 알았지? 어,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바래다 줄게. 잠깐만. 어, 알겠어. 바비야, 오늘 초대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아니야. 놀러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다음에 어, 또 너네 집에 가든지 우리 집에 가든지 와가지고 또 한번 놀자. 알았지? 어, 알겠어. 그러면은 나는 오늘 이만 갈게. 그래, 잘 가. 안녕. 안녕. 아, 맞다. 미미야. 어. 어, 왜? 너 가방 안 가져갔잖아. 아, 맞다, 맞다. 고마워. 아니야. 그러면 다음에 또 놀러 올게. 안녕. 나는 간다. 땡땡땡땡땡땡땡. 안녕. 바비야, 빨리 와서 씻고 밥 먹어야지. 뭐하니? 네, 알겠어요. 지금 가요. 오늘 아, 미미랑 놀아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 매일 이렇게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다. 피곤해. 나는 이제 자야겠다. 친구들, 오늘 메가블럭으로 어, 미미가 바비네 어, 펜션하우스에 놀러가서 어, 이것저것 해보는 거를 해봤어요. 친구들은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뭐? 재밌었다고? 알았어, 고마워. 진짜 재밌었는 걸로 생각할게. <laughs> 다음 이 시간에는 제니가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찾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편식하지 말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잘 지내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제니는 오늘 이만 갑니다. 제니 갑니다. 제니 갑니다. 안녕.